자, 우리 다음 문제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합답형 문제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고르는 문제인데요. 그걸 풀기 전에 앞서서 앞에 쌤이 배운 겁니다만 한 번 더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만약에 수열 에이엔이 있습니다. 수열 에이엔이 등차 수열일 경우, 등차 수열일 경우 뭘 말할 수 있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뭐를 말할 수 있냐면요. 에이 원하고, 그죠? 에이 일항하고 엔 마이너스 일항이 더한 거랑 에이 이항하고 A의 엔 마이너스 이항 더한 거랑 A의 삼항하고 A의 엔 마이너스 삼항 더한 거랑 A의 사항하고 A의 엔 마이너스 사항 더한 게 이렇게 계속 같아요. 어떤 규칙으로? 더해서 n이죠. 더해서 n입니다. 더해서 n입니다. 더해서 n으로. 왜 이렇게 되냐고요? 공차를 d라 그랬을 때, 그죠? 확인이 가능합니다. 에이 원, 그러니까 일 항하고 이 항이면 이 합이 왜 같냐면, 자, 첫 번째가 에이 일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항이 합이 나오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생각보다 쉬워요. 이 항이면은 에이 일 항에다 공차 d 더해주면 되는 거고, 엔 마이너스 이 항이란 건 엔 마이너스 일 항보다 한 칸에 하나가 더 작으니까 A의 엔 마이너스 일에서 d를 하나 빼주면 되죠. 따라서 이거 둘을 더하게 되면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d가 사라지니까 일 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항 더한 게 됩니다. 당연히. 마찬가지 논리입니다. 삼 항도 마찬가지예요. 삼 항도 일 항에다가 이 디 더하면 되는 거고, 엔 마이너스 일 항은 두 항 작은 거니까 A의 엔 마이너스 일에는 이 디 빼면 되죠. 결국 둘을 더하면 계속 어때? 네, 일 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항 더한 꼴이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모조리 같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그러면 항이 홀수개인 경우, 그러니까 n이 짝수여야 되겠죠? 왜냐하면 마지막 항이 얘고 첫째 항이 이걸 생각할 때 이게 홀수, 이 항이 홀수가 되려면 이 엔 마이너스 일 홀수가 되니까 n이 짝수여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 짝수인 거 n이 육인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일 항에다가 뭐 더한 거? 오 항 더한 게 같고요. 합계 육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항에다가 사 항 더한 게 같고, 어? 선생님 그 다음 뭡니까 하면 에이 삼, 삼에다가 육 마이너스 삼도 얼마? 삼이니까 에이 삼 항에 삼 항 더한 게 같아요. 납득되십니까? 그러니까 항이 다섯 개가 있으면 등차수라면 이 항, 삼 항, 사 항, 오 항. 이거 직관적으로 좀 빨리빨리 봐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처음 끝에 거 더한 거랑 그 다음 요거 두 개 더한 게 같고요. 이건 뭐 가운데 건 홀수니까 가운데 거 딱 하나 남잖아. 기억나시죠? 가운데 거 하나 중간으로 오면 얘는 이거 몇 배 한 거? 두 배 한 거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에, 뭐 요 부분이, 어, 가운데 홀수는 하나 똑 떨어진 거는 이의 A 삼 항, 그죠? 삼 항 두 배 한 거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등차수의 성질들이 있습니다. 이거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등차 수열 얘기였습니다. 되겠습니까? 여기 활용된 성질은 뭐 있습니까? 등차 수열에서 가장 베이직 그 뭡니까? M항에서 N항 빼면 뭐다? 예, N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엔디다. 그죠? 그래야 여러분 에, 뭡니까? 어, 삼항 같은 거 바꿀 때 금방 나오죠. 에이 삼 빼기 에이 일이 이디니까 에이 삼은 에이 원 플러스 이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등차 수열에서 이런 성질들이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성질이 등비수열에도 존재합니다. 그렇죠? 아, 등비수열 비엔이 있다 칩시다. 얘는 등비수열입니다. 등비수열, 공비를 R이라고 하죠. 되겠습니까? 그럼 어떤 일이 또 성립하냐면 쟤랑 똑같아요. 그죠? 비원에다가 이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이항을 더하는 게 곱한 거죠. 곱해. 곱한 게 이항에다가 b의 엔 마이너스 이항 곱한 거. 그죠? 그 다음에 삼항에다가 엔 마이너스 삼항 곱한 게 계속 같아요. 왜 같으냐? 마찬가지로 생각해 보면 돼. 공비 차이니까요. 공비 차이니까. 어, 이항은 일항에다 공비 R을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비투는 비원 곱하기 R입니다. 근데 B의 엔 마이너스 이항은 엔 마이너스 일항보다 한 항이 작은 거니까 B의 엔 마이너스 일을 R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둘 곱하면요, 어, R끼리 지워져요. 그러니까 일항에다 엔 마이너스 일항 곱한 게 나옵니다. 어, 납득되시죠? 그럼 삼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일항에다가 그죠? R의 제곱을 곱한 게 되는 거고, 엔 마이너스 삼항은 B의 엔 마이너스 일항보다 두 항 작은 거니까 B의 엔 마이너스 일항을 R의 제곱 나눠주면 나오는 거죠. 이거 곱하게 되니까 R의 제곱도 소거되는 거니까 또 일항에다 엔 마이너스 일항 곱한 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가 되겠죠. 됩니까? 그럼 마찬가지 홀수개일 때 어떻게 되냐? 아까 뭐 엔 육인가 할까요? 예. 만약에 n이 육이다. 그러면 이제 홀수개 되는 거 아니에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비원이고 마지막 항이 엔 마이너스 일항일 때입니다. 그럼 뭐 어떻게 되냐? 예. 일항 곱하기 오항 곱한 거, 그 다음에 이항 곱하기 사항 곱하기 합계가 육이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어, 비삼의 삼. 그죠? 요게 성립해요. 되겠습니까? 이거 엄밀히 따지면 이거 다 등비수열, 등비중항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 그죠? 등비수열. 그러니까 등비수열일 때도 보십시오. 비 일항, 이항, 삼항, 그 다음 사항, 오항. 그럼 어떻게 성립한다고? 예, 요거 두 개 곱한 거랑, 그죠? 얘네 둘 곱한 거랑, 누구랑? 이거 제곱한 거랑 같다. 이런 얘기죠. 맞습니까? 요거. 그죠? 자, 홀수일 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등비수열, 등차수열 전부 이런 성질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서 멈추지 말고 이게 등비중항, 등차중항과 뭔가 유사하거든요. 맞습니다. 왜 그런가요? 생각해 봅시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에이엔을, 수열 에이엔을 등차 수열로 봤어요. 그러니까 요걸 세 개를 봐도요, 공차가 된 이거 세 개도 등차 수열입니다. 얘, 얘, 세는 등차 수열. 따라서 이거 둘을 더한 게 이거 두 배와 같죠. 그게 등차 중항입니다. 맞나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얘 셋을 봅시다. 일 항과 삼 항과 오 항도 등차 수열입니다. 공차가 D가 아니고 이디겠죠. 그러면 얘, 얘, 얘도 등차 수열이니까 이거 두 개 합이 이거 두 배와 같습니다. 그렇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맞나요? 등비 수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수열 비엔을 등비 수열로 잡았어요. 그러면 이 이 항과 삼 항과 사 항이 연속된 등비 수열은 공비가 단지 R인 것 뿐이죠. 따라서 등비중항이 제삼 항이니까 이걸 제곱하면 얘네 둘 곱과 같습니다. 비삼의 제곱, 삼 항의 제곱은 이 항과 사 항의 곱과 같죠. 이거 세 개를 볼까요? 일 항과 삼 항과 오 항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공비가 R이 아니고 R의 제곱이 될 뿐입니다. 일 항과 삼 항과 오 항도 마찬가지죠. 비삼 항, 삼 항이 등비중항이 됩니다. 공비가 R의 제곱이. 따라서 일 항과 오 항의 곱은 삼 항의 제곱과 같습니다. 결국에는 등비중항, 등차중항 얘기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일 때? 홀수일 때 얘기죠. 음, 짝수일 때는 얘가 달라지죠. 짝수일 때는 이게 없는 거니까 그냥 이거도 이거들이 갖다 대는 거죠. 그럼 홀수일 때 가운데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면 양쪽으로 계속 등차 수열이 되는 거죠. 등차 수열이면 공차가 이, 하나 더 벌리면 이 디, 더 벌리면 삼 디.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일 때는 하나일 때는 연속될 때는 공비가 R, 하나 건너뛰면 R의 제곱, 또 건너뛰면 R의 세제곱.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걸 가지고 문제를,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